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종로 YBM E4에서 진짜 토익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조수진입니다. 오늘 9강 도치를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후반부는 좀 많이 어려워하는 문법들인데 앞에 배웠던 걸 많이 복습하면서 정리한다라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도치에 대한 출제 빈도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솔직히. 근데 출제가 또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안 배울 수가 없기 때문에 도치를 제가 9강에 넣었고요. 자, 일단 이 도는 거꾸로 도자, 위치 치자. 그래서 여러분 한자를 이해하시면 도치라는 말을 그렇게 뭐 어렵게 받아들이진 않을 텐데, 일단 우리말하고 영어에 대한 차이가 좀 있어요. 자, 무조건 거의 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국어가 자꾸 영어를 배우는 거에 방해를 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영어를 못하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위로는 해드리고요. 네. 자, 당신이 이 회사의 직원입니다. 자, 이게 평서예요. 우리는 평서문인지 의문문인지 부정문인지는 뒤에 끝에서 결정하죠. 영어는 어때요? 앞에서 결정하는데 일단 들어보세요. 당신이 이 회사의 직원입니다. 자, 끝에서 당신이 이 회사의 직원입니까? 그럼 의문문이에요. 부정문은 여기 없지만 당신은 이 회사의 직원이 아닙니다. 자, 그럼 부정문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말은 첨가어다 라고 얘기합니다. 뒷부분이 중요해요. 뒤에 귀를 잘 기울이셔야 돼요. 자, 영어는 어때요? 완전 반대죠. 자, 영어는 이렇게 얘기하죠. You are an employee of the company. 앞에 you are 쪽이 긍정문을 결정하고 갔어요. 자, 이거를 의문문으로 바꾸기 위해서 are you 굴절을 시켜요. 굴절. 꺾는다는 얘기거든요. Are you an employee? 자, are you까지만 들어도 뒤에 내용이 무엇이 오는지 상관없이 저는 무엇을 묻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맞죠? 만약에 부정문 한다면 you are not 까지만 얘기해도 저는 지금 부정문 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영어는 앞에 부분에서 무슨 문인지를 결정하고 간다. 그래서 앞부분이 중요하다, 굴절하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이 도치는 여러분들이 지금 배운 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평서문과 의문문은 서로 반대 관계. 그죠? 내가 아는 내용을 얘기하는 것과 내가 몰라서 질문을 던지는 게 서로 반대죠. 그러면 도치가 정치랑 서로 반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치는 평서문이고 이거를 거꾸로 한 게 도치다. 자, 의문문의 어순과 도치의 어순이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의문문은 question mark가 있기 때문에 앞에 동사가 나온다라는 거 당연하겠지만 얘는 period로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동사를 앞으로 쓰고 주어를 이렇게 쓴다라는 게 굉장히 독특한 거예요. 독특. 영어는 어법을 되게 중요시하는데 동사를 먼저 쓴다는 거는 무슨 이유가 꼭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나는 뭐 도치를 얘기할 기분이야 이러고 뭐 오늘 하루 종일 나 도치 얘기해야지 막 이러진 않겠죠. 예, 나는 오늘 정치 얘기할래 뭐 이러진 않겠죠. 도치를 얘기하는 이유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그 관련된 것만 해당된 문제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 도치라는 이유에 대해서 좀 커다랗게 카테고리를 드리면은 일단 문법적 도치가 있어요. 문법적 도치는 문법을 틀려놓고 여기에 대한 책임을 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앞에 8강에서 이미 배웠는데 가정법 미래 도치를 제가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If you should have any questions, please do not hesitate to call me. 자, 여기 이 should가 혹시라도의 should예요. 공손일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질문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문맥상 공손에 해당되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if가 빠져요. 그리고 굴절 이렇게 시킵니다. 그래서 if를 빼놓고 이거에 대한 책임을 도치로 책임을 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hould you have any questions? 자, 이래서 should가 앞으로 나오면 아, if가 빠졌구나 라고 알려주는 이 도치가 바로 문법적 책임을 지는 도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앞에 있는 이 should를 풀어주셔야 돼요. if 없이도. 자, 그 다음에 문법적 도치 두 번째. 주어는 긴 게 좋아요? 짧은 게 좋아요? 짧은 게 좋죠. 주어하고 동사가 빨리빨리 들려야 되는데 주어가 길다. 그래서 얘는 앞에 무언가를 쓰고 뒤에 주어를 뺀 거예요. People waiting in line 수식하고 있습니다. 줄을 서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있다, 거기에. 자, 여기저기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면 there를 앞으로 빼고요. are이 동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서는 이게 이다가 아니라 있다예요. 있다. 사람들이 있다. 자, 이게 진짜 주어죠. 그래서 동사, 주어, 이게 바로 도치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트 1 사진 묘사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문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조의 도치가 있어요. 강조의 도치. 무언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한다라는 게 부정문의 강조의 도치가 출제 빈도가 좀 있습니다. 여기서 문장이 지금 몇 개 보이세요? 두 개 보이죠? You cannot use your cell phone. 당신 휴대폰 사용할 수 없고 또한 당신은 담배 못 핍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nor이 나온다는 건 or과 여기 뒤에 있는 not가 산수한 거예요. 더하면 뭐가 되죠? nor이 되죠. 그래서 nor이 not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자, 부정문이 앞으로 나올 때 도치가 이끌어져서 동사가 먼저 앞으로 나온 거예요. 이것과 이거에 대한 전달력이 약간 좀 달라요. 위에 거는 한국말로 해석하면 휴대폰 쓸 수 없고요. 담배도 펴셔서는 안 됩니다. 자, 밑에 거 휴대폰 못 쓰고요. 담배 절대 펴서는 안 됩니다. 자, 약간 좀 세요. 그래서 강조에 대한 도치, 이렇게 부정 어구가 있다. 그러면 뒤에 도치가 이끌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제 마찬가지의 그 현상인데 부정어의 도치입니다. 해석을 긍정으로 해석하는 게 빨라요.
The phone rang. 전화가 울리는 것보다 그가 사무실을 먼저 떠나지 않았다가 전화가 울리자마자 그가 사무실을 떠났다. 동시 동작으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as soon as의 동격이다 라고 여러분 학교 때 배우신 표현이 좀 기억에 나실 거고요. No sooner, no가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나갈 때 이렇게 did가 앞으로 나오는 도치문이 탄생이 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외워야 될 부정 어구가 있고 그냥 보기에도 not가 드러나는 게 있는데요. 표면적으로 not가 드러나죠. Not only, never, and no 뭐 이런 거. 자, 내면적으로 not가 들어가 있어서 얘네들은 부정부사다 그래요. Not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빈도가 희박해요. 빈도가 거의 안 해요. 1에서 2, 이것도 뭐 2에서 3, 얘는 한 10도 정도. 자, 이것도 부사로서 거의 안 한다라고 쓸 수가 있는 부정부사들. 위 밑에 걸 외우시고 얘네들은 좀 쉬우니까 문두에 나왔다. 그럼 도치. 자, 이렇게 문제 풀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강조 도치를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아까 잠깐 얘기했던 부분이 주어가 길면 별로 안 좋습니다. 동사가 빨리 붙어야 되는데 근데 얘는 여기까지가 끝나고 attach라는 이 부분의 서술부가 나중에서야 나와요. copy가 뭐에? of the newly approved. 새롭게 승인된 사본이 여기까지죠. 자, 이게 첨부돼 있다. 자, 이게 너무 기니까 얘가 야, 나 좀 중요해. 앞으로 나갈래? 이러고 앞으로 나가요. 근데 is가 야, 나는 너랑 같이 있어야지 동사인데 너만 나가면 어떡하니? 나도 따라갈게. 그리고 뒤에 딱 붙어요. 솔직히 이 밑에 있는 문장은 의문문의 어순이다 라고 볼 수는 없죠. 만약에 의문문이라면 is the copy of the newly approved proposal attached 이건데 attach가 중요해서 앞으로 나왔고 이 동사 부분에 is가 있어서 서술부가 나왔다 주어입니다. 이걸 도치로 간주를 해요. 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이걸 많이 틀리시는데요. 자, A하고 B만 드릴게요. 뭐가 답? 지금 바로 했으니까 답이 금방 나오지만 여러분들이 설명을 듣지 않고 문제를 풀었을 때는 아마 이럴 거예요. 앞에 자리가 주어니까 명사해야 되겠다. 명사는 A네. 해석도 좋네. 그죠? 첨부물이 사본이네. 괜찮네. A. 이러고 다 틀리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이유는 attachment는 얘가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셀 수 있다는 표기가 어디에도 없어요? 그럼 쓸 수가 없어요. 우리 가산, 불가산 명사에서 배웠죠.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보실래요? 자, 이것도 보세요. Enclose. Attach는 우리가 이메일을 사용할 때 첨부하다고 enclose는 봉투에다 동봉할 때 쓰는 그런 동사죠. 동봉물이 카피다. 괜찮죠? 해석이 좋죠?
뭐 보이기에도 명사니까 딱 좋고, 자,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수표기가 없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Enclosed, pp. 그래서 지금까지 출제됐던 게 attached 요거 하고요. enclosed 요거 하고 included. 자, 이게 출제가 됐었습니다. 무엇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이 PP를 앞쪽에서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토익 시험에서는. 자, 반복을 기피하는 도치 보실래요? 이게 좀 가장 어렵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랑 얘기 좀 한다면 또 뭐 분위기가 약간 좋아지죠. 그렇죠? 갑자기 머리가 막, 네? 잠이 깨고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too. 자, 여기서 too가 역시 나도인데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so do I 이렇게 얘기해요. So do I. 나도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회화 좀 배우셨으면 상대방의 말에 귀를 잘 기울이셔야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뭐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고 저도 그래요 라는 이 그래요에 여기 동사를 잘 넣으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I'm tired. 저도 그래요. So am I. Am 써야 돼요. I ate breakfast. 아침 먹었습니다. 저도 먹었어요. I ate가 과거니까 so did I. 이렇게 하셔야 돼요. I will go to the movie tonight. 나 오늘 밤에 영화 보러 간다. 나도 그래요. So will I. 이렇게. I have read that book. 나 그 책 읽어봤어. 저도 그랬어요. So have I. 자, 이렇게 해서 동사를 이렇게 맞춰주셔야 돼요. 역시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부정문 한번 살펴볼게요. I don't love you. 나 너 안 사랑해. I don't love you either. 나도 너 안 사랑해. 그래서 긍정에서는 too를 쓰는데 부정에서는 either 쓴다라는 게 부정문에 대한 또 남다른 어떤 견해가 있다라는 게 여기서 또 확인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쓴 거예요. Not을 더해서 not 더하기 either, 그래서 neither이 여기서 나왔고요. Neither do I 이러면 나도 안 그래 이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I'm not tired. 나 안 피곤해. 나도 안 그래. Neither am I. 또 I did eat breakfast. 나 아침 안 먹었어. Neither did I. 나도 안 먹었어. 또 I will not go to the movie tonight. 나 오늘 밤에 저녁 밤에 영화 보러 안 갈 거야. Neither will I. 이렇게 하셔야 돼요. I haven't read that book. 나 그 책 아직 안 읽어봤어. 나도 안 읽어봤어. Neither have I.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은 동사들 여기다 넣으셔야 됩니다. 됐죠? 자, 이거 기억하시고 양태구문 도치라는 게 가장 어려워요, 여러분. 양태구문 말도 어렵네요. 자, 양태구문이라는 게 양쪽의 상태가 같다. 근데 뭔가 하나가 달라요. 반복을 피하기 위한 거. 아까 얘기했던 사랑 얘기. I love you too를 뭐로 바꿀 수 있었어요? So do I. 그죠? I am tired too, so am I. 이렇게 바꿀 수 있었던 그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양태구문이라는 상태가 똑같다라는 거는 내용을 보시면은요. As the number of visitors rises.
Visitor들의 숫자가 올라감에 따라서. 그럼 뒤에는 어떤 내용이 또 올 것 같아요? 모두 올라간다. 이게 나올 것 같죠? 자, 보세요. The demand of part-timers rises too. 자, 파트타이머들의 수요도 또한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아까 우리 배웠던 I love you too. 나도 너를 사랑해를 어떻게 바꿔요? So do I 이렇게 바꾼다 했죠. 그럼 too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바꿔도 되겠네요. 그럼 so를 앞에 쓰죠? 자, does. 여기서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이 3인칭 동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so does the demand of part-timers 하고 여기 끝나는 이 문장이 양태구문의 무슨 절의 도치? 주절의 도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as가 있기 때문에 주절의 도치. 그래서 so 앞으로 나오고 동사 있다. 다시 한번 양태구문의 무슨 절의 도치? 주절 도치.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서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딱 하나만 더. 이 to가 이쪽으로 붙는 건 어떨까요? 이 부사가. 아, 안 돼, 안 돼. 뭐 이거요? 왜 안 될까요? 아, 그게 모르겠고, 그쵸? <laughs> 네, 돼요. 부사가 이쪽에 붙든 이쪽에 붙든 이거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또한 이것도 한다. 같은 양태인데, 상태인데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The demand of part-timers rises as the number of visitors rises too. 자, 이제는 to가 어디 붙었죠? 부사절. 아까는 주절인데. 그러면 어디에서가 도치가 일어나겠어요? 바로 to가 붙은 곳에 도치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as가 있는 부사절에서 도치가 일어나는데, 자, 여기서 따라오세요. so를 일단 앞으로 써요. So. As를 쓰고 동사를 이렇게 씁니다. 일단 도치가 여기서 일어났죠. 그죠? 자, 그래서 아까 I love you too, so do I처럼 so 동사 주어를 이렇게 썼는데 여기다 as를 이렇게 유지한 거예요. 뭐를 알리기 위해서? 부사절을 알리기 위해서 as를 쓴 겁니다. 여기서 뭘 하나 빼요. 이 so하고 as 중에 뭘 하나 뺍니다. 자, 여러분 뭘 뺄 것 같아요? 아, 뭐 뺄 게 없어요. 솔직히. 저 보면은 하나 빼면 뭐 설명을 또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고 지금. 예. 자, 그냥 말씀드릴게요. so를 빼요. So. 영어는 문법을 지키는데 제가 아까 연습시켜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서 그래요. 아까 연습하셨죠? I'm tired, so am I. I ate breakfast, so did I. I will go to the movie tonight, so will I. 이러니까 이 말투 때문에 여기서 so가 없어져도 동사 주어라는 도치가 so가 있다가 빠졌다는 걸 알려주고 as라는 부사절은 지켜줘야 돼요. 역시 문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so as를 다 쓰면은 아, 너무 딱딱해 이런데요. 야, 너무 말인데 왜 이렇게 문어틱하게 얘기하니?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장이 양태구문의 무슨 절의 도치?
부사절 도치. 부사절. As가 유지가 됐고 동사 주어가 나왔다. 자, 그럼 얘는 무슨 절의 도치? 양태구문의 부사절의 도치. 앞에 화면에서 했던 거는요. so하고 동사 주어가 나온 so가 앞에 나온 거는 무슨 절의 도치? 얘는 주절의 도치. 만약에 힘들면, 이 이해가 힘들면 이렇게 외우기라도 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한번 풀어볼까요? 자, 3초 들어갈게요. 파트 5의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정답. Should죠. 여러분들이 앞에 문제 풀 때 이렇게 빈칸 나올 때는 그냥 무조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Question mark를 찍은 의문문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should, 가정법 미래, 가정법 미래의 도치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이거는 제가 조금 설명드릴게요. As가 앞으로 있으니까 일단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그죠? 자, 얘는 주절이어야 돼요. 주절. 주절에 동사 있나 없나 보실래요? The demand 수요, for 전치사, lifeguard 명사, to부정사, them 없네요. 동사 없습니다. 자, 동사 있는 것만 찾아도 답은 나오죠. 몇 번? So does. 자, C가 답. 자, 여기서 so does는 양태구문의 무슨 절의 도치? 주절의 도치. 원래 정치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The demand for lifeguards to supervise them rises to 이거를 도치시킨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number of local residents, 그 지역 주민들의 수, 방문, 어디로? Public swimming pool. 자, 대중 수영장 올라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을 감시할 안전요원의 수요도 또한 올라갑니다. 또한 그렇다. 그래서 양태구문 so does 주절의 도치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자, 또 풀어보세요. 자, 또 3초 잴게요. 파트 5의 문제고요. 하나, 둘, 셋. 자, 눈에 띄는 게 있어요. 동사 조금 뒤지만 pp, 의문문의 어순, 또 도치. 도치를 이끄는 부사가 지금 다 해석할 필요 없죠. 하나, 부정부사가 딱 하나 있습니다. 부정부사의 도치, seldom, A 정답이에요. 얘가 빈도가 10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부정부사고 뒤에 도치를 이끈다. 자, 이거 몇 개만 외우면 다 문장을 안 보고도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는 그런 도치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도치는 일단 부정부사를 좀 외우시고요. 가정법 미래 도치 출제 빈도 높고요. 아주 뜸하게 나오지만 양태구문의 도치, 이게 주절의 도치일 경우에는 so 동사 주어, 부사절의 양태구문의 도치일 경우에는 as 동사 주어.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9강 수고 많이 하셨고요. 10강에서 완료 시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